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이네요. 토요일 잘 보내고 계시죠? 저도 오전 근무를 마치고 이제 약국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좀 겨울 같지 않았었는데 요 근래 조금 추위가 기승을 부리는 것 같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이제 간단한 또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지난번에 그 구내염, 입술 포진, 단순 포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거에 대한 좀 반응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관심도 많으시고 궁금한 게 많으셨나 봐요. 그래서 거기 입술 포진에 이어서 그 다음 영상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입술 끝 찢어짐, 그 구각 구순염, 구각염 이런 게 있죠. 거기에 대해서 한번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한번 다뤄보려고 해요. 입 끝에 이렇게 찢어지는 것들 아시죠? 그래서 많이 찢어지고 많이 아프고 그리고 옆에가 이렇게 빨갛게 염증까지 돋아나서 보기도 되게 안 좋고 그 속된 말로 좀 거지같이 보입니다. 여기가 시커매지거든요. 이런 것들을 그냥 방치해 두시면 점점점 안 좋아지는데 원인이 뭐고 어떻게 치료하고 적절하게 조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병원에 가셔가지고 의사와 상의를 하셔야 돼요. 그 약국에서 처치할 수 있는 정도만 한번 알아보고요. 의외로 좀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이제 한번 제가 아는 정도, 그냥 상식 정도 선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 구각염, 입끝 찢어짐은 남녀노소 가릴 게 없어요. 그냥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다 생기고, 그리고 건강 상태가 안 좋고 영양 상태가 안 좋으면 잘 생기는 편이고요. 계절적으로는 겨울에 좀 많이 생깁니다. 일단은 그 원인을 대충 생각해 보면은 입 끝부분이 이제 갈라지는 건데, 그 이유가 첫 번째로는 그 겨울에, 추운 겨울에 여기 그 수분을 많이 뺏겨가지고 그 차가운 공기에 자극을 받아가지고 각질이 생기면서 각질이 이렇게 벌어지면서 상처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구각염이 생길 수 있고요. 아니면은 이게 침을 많이 이쪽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이제 침이 고이면서 침이 증발되면서 여기가 또 건조해지고, 건조해지면서 각질이 생기면서 각질이 이탈되면서 이렇게 살이 벌어지는 그런 게 생겨요. 어찌됐든 간에 이 끝부분에 각질이 생기면서 진행이 되는데, 각질이 잘 생기지 않도록 보습제를 잘 발라주는 게 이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침을 많이 낼름낼름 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은 침을 최대한 닿지 않도록 신경 쓰셔야 됩니다. 여기 입 끝부분이 이제 침이 많이 닿고 여기에 있는 이 상처가 나게 되면은, 이 상처가 생기면은 이쪽으로 세균이 잘 증식할 수 있는 상황이 돼요. 그리고 이제 침이 닿고 여기는 따뜻하고 입 주위라서 따뜻하고 보습 상태도 유지가 되거든요. 침이 많이 닿으니까. 그래서 따뜻하면서 그 다음에 보습도 되고 세균이 잘 침투할 수 있게 겉에 있는 각질도 벗겨진 상태이기 때문에 속살이 있는 거죠. 그래서 세균이 잘 증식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돼요. 그래서 세균이나 칸디다 같은 곰팡이균의 감염이 노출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균에 의해서 이제 염증이 퍼지게 됩니다. 염증이 이렇게 퍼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균을 의심해야 되고, 심한 경우는 병원 가셔가지고 조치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원인을 생각해보면 건조한 기후나 그 세균, 그 다음에 칸디다 같은 균에 의해 감염돼서 점점점 심해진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영양 상태가 좋지 않은 경우에도 생겨요. 비타민 B3나 B12, 철분 같은 게 부족하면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원인을 한번 생각해보면은 이제 건조, 기후, 차가운 공기, 그리고 침을 자주 이렇게 흐르는 분들, 그런 분들, 그 다음에 영양분 결핍, 보통 비타민 B3나 비타민 B2, 리보플라빈이나 B12, 코발라민, 메치코발라민 같은 게 부족하거나 철분이 부족할 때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양분 결핍은 시도 때도 없이 계속 끝이 갈라지시는 분들, 계절성을 따지 않고 이유는 모르겠는데 계속 갈라졌다가 붙었다가 반복하시는 분들은 영양분 결핍을 의심해 봐야 돼요. 피부 상태가 안 좋으신 분들도 마찬가지겠죠. 스테로이드를 많이 바르는 이제 아토피 같은 게 있는 분들, 건선이 있는 분들한테 생길 수 있고요. 피부가 안 좋으신 분들, 그리고 치아 결손이나 의치를 하고 계시는 분들, 잘 아시겠지만 치아가 좀 결손이 돼 있거나 의치를 하시는 분들은 부정교합이 생길 수 있고, 그러면은 이 끝부분이 계속 자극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갈라지기도 한다고 하죠. 그리고 이소트레티논, 피부 건조하게 만드는 그 이소트레티논이라고 여드름약 아시죠? 이런 걸 드시는 분들도 생길 수 있고요. 잘 생깁니다. 그리고 이 끝이 갈라지거든요. 당뇨 같은 이제 피부 재생이 잘 안 되는 분들, 그리고 세균이 잘 증식될 수 있는 분들은 또 생길 수 있죠. 건조한 기후에 잘 생기시는 분들은, 특히 겨울에 자주 생기시는 분들은 습관적으로 보습을 잘 하셔야지 예방이 되고요. 침을 <laughs> 낼름낼름 잘 하시는 분들은 그 습관을 좀 교정을 하셔야 되고요. 영양분 결핍이 의심되는 분들은 이제 비타민제를 챙겨 드시거나 철분제를 챙겨 드시는 거. 빈혈이 있는 분들은 철분제를 챙겨 드셔야겠죠. 빈혈 증상이 있는 분들, 두통, 어지러움증, 혈액순환장애, 소화불량, 기운 없고 멍하고 그런 분들, 특히 여성분들, 그런 분들 철분제를 따로 챙겨 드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피부가 안 좋으신 분들은 어쩔 수가 없고 이거는 타고나는 거여가지고 보습 잘 하시는 수밖에 없고요. 치아 결손이나 의치를 하시는 분들은 잘 맞는 치아 의치를 하시거나 치아를 채워 넣는 방법이 중요한 거죠. 그리고 이소트레티논 드시는 분들은 물을 많이 드시고 보습제를 많이 바르시고요. 당뇨 있으신 분도 이제 어쩔 수가 없어요. 당뇨 때문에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제 많이들 헷갈리시는 분들이 이게 약사들도 간혹 경험이 좀 부족하시거나 조금 대처를 잘못하시는 약사분들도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약사를 디스하는 게 아닙니다. 제 직종이고 직업인데 디스해서 뭐 하겠습니까? 근데 간혹 있어요. 커뮤니티에서 봐도 그렇고 심지어 제 약국에서 근무한 적이 있었던 그 약사님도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이쪽에 보시면은 이런 포진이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는 보통 입술 주위나 이쪽에 생기는데 이렇게 입 끝에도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생기면은 보통 단순 포진으로 보고 바이러스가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아시클로버를 발라야 돼요. 이 구각염이 생겼을 때는 보통 칸디다나 세균에 감염된 상태거든요. 이렇게 염증이 퍼진 경우는요, 거의 세균에 감염돼 있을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아시클로버를 쓰는 게 아니고 무피로신, 그러니까 박트로반류, 요즘에 박트로반 안 나오니까 에스로반이나 베아로반 같은 걸 써야 되거든요. 칸디다, 가려움증이 있는 칸디다증이 좀 있으시면은 클로트리마졸이라는 카네스텐류를 써야 돼요. 자, 이거 항진균제, 곰팡이균 잡는 약이고, 요거는 항생제입니다. 근데 이거 항바이러스제죠. 그래서 이 물집이 터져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또 생기기도 하는데, 물집이 있냐 없냐, 물집이 과거에 있었냐 없었냐를 꼭 물어본 다음에 접근을 해야 되는데, 그냥 입술 주위에 여기 뭐가 생기기만 하면은 그냥 아시클로버를 습관적으로 주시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항생제나 항바이러스제를 줘야 되는데 아시클로버만 주는 분이 있거든요. 그런 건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일반인도 마찬가지예요. 입술에 이런 구각염이 생기면 아시클로버를 바르시는 분들 되게 많이 봤고요. 스테로이드를 바르시는 분도 봤어요. 특히 세레스톤지 같은 거 바르시면 치료가 지연됩니다. 그래서 구각염이 생겨서 이렇게 염증이 퍼진 양상을 보이면은 이런 박트로반이나 카네스텐, 근데 둘 중에 어떤 걸 써야 되나? 보통 많이 아프시면은 무피로신 항생제를 써야 되는 거고요. 이렇게 빨갛거나 하얗게 버짐이 피는 경우는 카네스텐류를 쓰셔야 되는데, 이거는 개인이 판단하기는 되게 어렵거든요. 병원 가셔야 돼요. 이런 경우는요. 심하면 보통 병원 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시클로버를 무조건 이 끝에 바르는 게 아니고 이 끝에 이렇게 구각염이냐, 물집이 생겼던 구각염이냐, 아니면 물집이 생기지 않은 그냥 단순 구각염이냐를 구분하셔가지고 항생제냐 항바이러스제냐 그걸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치료제는 첫 번째 보습제. 보습제는 초기 막 각질이 올라왔을 때, 벗겨질랑 말랑 할 때 그때 보습제로 계속 발라서 유지를 하셔야 돼요. 계절성을 띈 구각염이 생기시는 분들에게 꼭 필수고요. 그리고 이제 물집이 터져가지고 생긴 구각염은 초기에는 아시클로버, 물집은 잘 없습니다. 그리고 터져서 거기가 붓고 아프시면 더하기 베아로반 같은 무피로신, 박트로반류를 같이 발라주시면 되고요. 일반적으로 물집이 아니고 일반적인 구각염, 끝이 갈라지면서 염증이 퍼져나간 구각염에는 보통 많이 아프시면 항생제를 기본 베이스로 바르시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카네스텐 같은 클로트리마졸 항진균제를 바르셔야 되는데, 이거 일반인들이 구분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병원 가보셔야 돼요. 안 나으시면 둘 중에 하나를 쓰셔야 됩니다. 저는 염증이 퍼지고 많이 아프실 때 무조건 항생제를 드리고, 입이 갈라져 가지고 이렇게 갈라진 부위가 빨갛게 이렇게 검정하게 퍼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때는 카네스텐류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아플 때는 무조건 항생제를 쓴다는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아팠을 때는 세균에 의한 감염일 때 많이 아프거든요. 그래서 항생제를 드리고 있고, 정확한 건 병원 가서 진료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4번, 영양 결핍에 의해 생겼을 때는 이제 철분제나 비타민 B2나 B12를 공급해 주는 겁니다. 이거 좀 보기 조금 되게 안 좋죠. 이게 일단은 이쪽 자체, 색 자체가 많이 변해가지고 흉까지 남게 생긴 상황이거든요. 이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철분 부족으로 생긴 구각염이에요. 그 구각염은 방치해놔가지고 염증이 퍼지면서 흉까지 진 케이스거든요. 이렇게 만성화돼 있고 오랫동안 구각염이 안 낫고 치료가 지연되면은 영양분 결핍을 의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항생제로 한계가 있고 영양분을 잘 공급하셔야 돼요. 잘 먹고 잘 자야 되는 거죠. 단순히 이렇게 하얗게 피면서 여기가 갈라지려고 할 때 보습제와 초기에는 스테로이드를 바르면 효과적이라는 데이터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테로이드는 근데 개인적으로 추천을 안 드리고 이런 데는 보통 보습제를 위주로 바르셔야 됩니다. 이렇게 좀 퍼지고 각질 벗겨지면서 염증이 퍼져나가는 경우, 이럴 때는 병원 가셔야 돼요. 개인이 해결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병원 가셔가지고 피부과에서 안 나으면은 균 검사까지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 칸디다인가 세균인가 아니면 같이 복합되어 있나를 봐가지고 먹는 약과 이제 바르는 거 복합제를 줄 거예요. 병원 가셔가지고 조치를 받으셔야 됩니다. 이런 경우 좀 심한 케이스니까요. 초기에는 스테로이드나 보습제 같은 걸 같이 사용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로 이제 하시면 되고, 이 포인트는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집이 잡혀가지고 생긴 구각염이냐 아니면은 입술 주위나 입 주위에 뭐가 생기면 아시클로버만 바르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건 주의하셔야 되고, 일반적으로는 보습제를 기본으로 초기에는, 그리고 항생제나 항진균제를 발라야 된다, 이걸 아셔야 될 것 같고, 오랫동안 반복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치료가 워낙 안 되고 자주 재발하시는 분들, 계절에 따라서가 아니고 영양제를 비타민 B군 제제를 좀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비맥스 같은 거, 그런 걸 복용하시면 만성화되고 오랫동안 치료가 안 되는 그 구각염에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계절적으로 이제 반복적으로 겨울이나 환절기 때 이렇게 구각염이 생기시는 분들은 보습제를 잘 바르시는 수밖에 없고요. 이 정도로 이제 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봐주시고요. 의외로 이거 대처법을 잘 몰라가지고 방치해서 염증이 퍼지고 덧나고 이런 경우를 봤습니다. 저도 많이 봤고, 이런 경우에는 적절히 잘 대처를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간혹 가다가 이제 입술이 막 부으면서 갈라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맥관부종이라고 해요. 구각염, 맥관부종에 의해서 생겨요. 그리고 입술이 막 붓는데, 입술이 막 퉁퉁 붓는 경우는 보통 특별히 아프지 않은데 붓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보통 알러지 때문에 생긴 거니까 그 병원에 가셔가지고 진단받고 이제 조치를 받으셔야 됩니다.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추천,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